MS Project 기능 기본 강의 열세 번째 초기 계획 설정의 세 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간 표시 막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표시 막대를 어떻게 설정하고 또 꾸밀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자, MS Project에서 제공하는 시간 표시 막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간 표시 막대라고 하면은 우리가 보통 타임라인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시간 표시 막대를 보시려면요. 자, 보기 메뉴에서 시간 표시 막대 클릭하시면 이렇게 시간 표시 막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시간의 순으로 이렇게 작업들을 표시를 해주는데요. 전체 우리의 그 계획된 작업들을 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시간의 흐름 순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편집도 할 수 있고 보기 좋게 꾸밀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시간 표시 막대를 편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시간 표시 막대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클릭하는 순간 형식 메뉴로 가셨는데 형식 메뉴가 우리가 전에 보던 거랑 좀 다르죠. 이 시간 표시 막대와 관련된 그런 형식의 모음들이 나타났습니다. 자, 일단 맨 먼저 네, 이거는 글자 스타일이고요. 자, 날짜 형식을 한번 볼까요? 날짜 형식. 날짜 형식을 보시면 쭉 여러 가지 형식 나왔는데, 자, 우리는 이것을 선택해 볼게요. 자, 이렇게 시작 날짜, 날짜 형식이 바뀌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여기다가 각 작업들을 추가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시간 표시 막대에는 모든 작업을 다 표시하기보다는 어, 전체적인 계획을 파악할 수 있는 milestone이라든지 어, 상위 더블유비에스에 해당되는 요약 작업들을 어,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작업을 추가하시려면 여기 보시면 기존 작업이라고 있어요. 기존 작업. 자, 기존 작업. 우리가 계획을 세워서 이미 입력을 해놓은 작업들을 우리가 여기서 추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착공과 준공은 milestone이니까 추가를 하고요. 자, 준공 검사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토목에 해당되는 거 보고요. 자, 그 다음에 건축 공사 중에 골조공사, 그리고 네, 미장공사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통신공사와 기계설비공사 보고요.
자, 이렇게까지만 일단 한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들어왔죠? 지금 이 지금 색깔이 들어와 있는 건요, 제가 그 전에 색깔을 입혀놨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원래는 이렇게 이 색깔로 하나의 색깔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색깔은 자, 임의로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색깔은 여기 이렇게 색깔 줄 수가 있죠. 여기서 글자, 어, 색깔도 바꿀 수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지금 골조공사, 미장공사 이렇게 표현이 됐고, 전기통신공사, 기계설비공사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다른 걸 하나 추가해 볼게요. 기존 작업 중에 자, 전체 건축에 대한 일정을 한번 추가해 볼까요? 확인을 누르면 자, 토목, 건축, 준공검사 이렇게 나오면서 자, 세부 그 작업들이 또 이렇게 밑에 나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것을 이 막대로만 다 표현할 수 있냐? 그건 아닙니다. 클릭해 보시면 자, 막대로 표시가 있고 설명선으로 표시가 있어요. 자, 우클릭해서 지금 본 겁니다. 자, 설명선으로 표시 한번 볼까요? 자, 밖으로 나가죠. 이렇게 그 기간을 표시해 주면서 밖으로 나갑니다. 자, 미장공사도 한번 해볼까요? 설명선으로 표시, 야, 이렇게 나가죠. 자, 전기통신공사, 기계설비공사. 자, 기간이 똑같은데요. 얘네 둘도 밖으로 꺼내 보겠습니다. 네, 설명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어, 전기통신공사는 밑으로 내려볼게요. 기계설비공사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두 개를 표시하겠습니다. 네. 자, 보기 좋게 이렇게 그냥 끌어당겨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착공이 이날 돼서요, 토목공사를 이렇게 진행하고 건축공사를 이렇게 쭉 진행을 하는데, 지금 보니까 골조공사는 이때부터 이때까지 하고 미장공사는 이때부터 이때까지 한다. 그리고 준공검사는 이때부터 이때까지 해서 이날에 준공을 한다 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 다 꾸미기가 가능합니다. 색깔을 입힐 수 있고 글자를 바꿀 수 있고 이렇게 꾸미기가 가능하고요. 아까처럼 막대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설명선으로 빼낼 수도 있고요. 자, 삭제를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시간 표시 막대에서 제거하면 삭제가 될 거고요. 자, 아까 기존 작업에서 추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보시면 작업이라고 또 있어요. 이거는 작업을, 새 작업을 삽입하는 건데요. 이거는 기존에 없는 작업을 삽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름을 예를 들면 골조공사 완료라고 milestone을 줄 수가 있는데요. 날짜를, 날짜를 자, 이천십사 년 십일월 사일 십일월 사일이 완료 날짜죠. 우리 골조공사 완료 날짜입니다. 자, 설정을 하고요. 시간 표시 막대 표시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 확인 누르시면, 자, 골조공사 완료 해가지고 여기 떴죠. 얘를 요 위로 이렇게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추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추가하셔도 되고요. 밑에 보시면 밑에 작업에서, 음, 나는 흙막이 공사를 추가하고 싶다 했을 때, 자, 더블 클릭하시면 작업 정보창이 나오죠. 이 작업 정보창에 시간 표시 막대 표시 있습니다. 클릭해 보시면, 자, 흙막이 공사 이렇게 들어왔죠. 자, 이것을 설명선으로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토목공사 중에 흙막이 공사를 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세한 표시 막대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해제를 하시면 이렇게 간단한 표시 막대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milestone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그냥 색깔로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이제 간단한 표시 막대입니다. 여기서 우클릭해서 보시면 자세한 시간 표시 막대 클릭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다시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보시면 화면에 맞춰 확대 축소가 있고요. 자, 이걸 클릭하시면 전체 화면에 맞춰서, 어, 확대 축소가 되고요. 자, 지금 이제 간트 차트의 그 영역에 따라서 얘가 보여지는 게 좀 다른데요. 제가 지금 간트 차트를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자, 이렇게 바꿔죠. 간트 차트를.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 지금 영역이 하나 생겼어요. 자, 이 막대를 시간 표시 보조 막대라고 하는데요. 자, 시간 표시 보조 막대를 제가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움직이는 순간 밑에 간트 차트의 움직임 보이시나요? 자, 간트 차트도 같이 움직이죠. 자, 이 시간 표시 보조 막대, 이 보조 막대가 움직이는 그 영역에 따라서 이 간트 차트 영역이 보입니다. 아까는 전체를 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전체가 다 보였고요. 이렇게 간트 차트에 보이는 부분과 그 시간 표시 보조 막대와 같이 운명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네, 그 화면에 맞춰서 지금 설정됐기 때문에 다시 사라졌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지금 시간 표시 막대를 복사해서 다른 곳에서 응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형식에 보시면 시간 표시 막대 복사가 있죠. 혹은 여기서 우클릭하시면 어, 시간 표시 막대 복사가 있습니다. 자, 시간 표시 막대 복사를 보시면 전자메일로 복사할 수가 있고요. 자, 프레젠테이션으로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피피티 그쪽으로 복사를 할 수가 있고 전체 화면 크기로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프레젠테이션으로 한번 복사를 해볼까요? 자, 클릭을 하시면요. 파워포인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파워포인트를 가져와서 제가 컨트롤 V를 해볼게요.
자, 컨트롤 V 하니까 우리가 만들었던 이 어, 타임라인이 그대로 이미지 형태로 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왔죠? 이미지 형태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또 여기서 수정도 가능합니다. 즉 이미지들의 어, 그룹화된 그런 형태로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 타임라인을 뭐 좀 편집을 해가지고 다른 데서 활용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전체 화면 크기로 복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전체 화면 크기로 복사를 하시면 이제 복사되는 건 똑같고요. 자, 여기다 한번 다시 붙여볼까요? 좀 더 길게 그 전체 화면 형태로 네, 복사가 됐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간 표시 막대를 살펴봤는데요. 시간 표시 막대 어, 한번 좀 해보시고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